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수처리 관련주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웰크론한텍과 시노펙스를 볼 거다라고 볼 종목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겠고, 그러한 부분을 보기 전에 종목적인 차트적인 흐름을 보기 전에 기사와 여러가지 내용들을 좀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물류센터 화재, 물고기 무덤됐다, 1톤 넘게 떼죽음, 지금 오일펜스 등 설치했지만 하천 유입 막기 역부족이었다. 그러면서 쭉 내용이 나와있고, 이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사용한 이 화재수가 이 뒤뜰에 이제 복하천으로 흘러 들어가서 물고기가 폐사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고, 어쨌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물이 오염됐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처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이지 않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또 보시면 재작년에였죠. 재작년 인천 강원도 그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붉은 수돗물이 논란이 있었고, 그리고 작년에 또 수돗물 유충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고 했던 부분인데, 지금 다시 한번 그걸 언급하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쭉 주민 불안이 아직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쭉쭉 보면 어쨌든 지금 정수장은 그에 대해서 잘 하려고 액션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어쨌든 주민 불안은 여전히 있고, 추가로 보면 그러한 완벽한 좀 그런 부분이 없도록 하는 그런 시설을 갖추는 데는, 시설을 완공하는 데는 2029년이 완공될 예정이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의견은 이제 붉은 수돗물 발생 가능성이 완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저는 서울에 살고 있긴 한데, 일단은 제가 작년에 유충이 나오기 직전에 샤워기 필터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이 발생했고, 작년에는 또 어쨌든 코로나가 연초에 터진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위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부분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필터에 대해서 좀 사용을 했던 부분인데, 그 이후에 바로 유충이 또 터지더라고요. 참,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그런 가운데 좀 뭐랄까요, 좀 흥미롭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지금도 그렇고 정말 철저하게 제 경험담으로서 이제 100% 주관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이상하게 비가 내린 후에 이제 싱크대에 설치해 놓은 필터에가 이제 지저분해지는, 굉장히 좀 누렇게 되고, 약간의 껌껌한 이물질도 좀 걸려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그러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우리가 지금 깨끗하다고 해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장 눈에 안 보이니까 그렇지만, 필터를 <laughs> 한번 달아보시면 얼마나 이제 수돗물 자체가 물론 정수장에서 깨끗하게 왔어도 이 관에서 문제가 있었을 수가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 하여튼 한 번쯤 달아보시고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하여튼 그런 부분이고, 다시 한번 어쨌든 이게 유충에 대한 부분이든 붉은 수돗물이라는 부분이든 돌고 돌아서 한 번 더 여름에 부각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자 라고 보시면 되겠으며, 제가 그래서 3월 말에 이제 3월 31일이었나요? 그래서 요 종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죠, 영상으로. 요 종목 물론 비록 유충으로 움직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부 정치 테마로서 뭐 엮여 들어가면서 한 이때 이후에 한 5배 정도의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온 상황이었고, 그런 가운데 지금 소개시켜드린 종목이 웹스처럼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는 보장은 없지만, 뭐 웰크론한텍이라든지 시노펙스라든지 하여튼 이야기를 할 텐데 그런 보장은 없지만, 하여튼 수처리 관련주이기도 하고 또 추가적으로 다른 포인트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가 있겠고, 그런 부분 점검을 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굉장히 뭐 좋은 흐름이 나왔던 웹스인데, 개인적으로도 이 영상을 촬영을 해놓은 이후에 굉장히 뭐 흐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금 뭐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5배의 수익 시세 상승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챙겼던, 물론 그만큼 다 챙기진 못했지만 어느 정도 챙겼던 원하는 목표 구간에서 매도를 좀 했었던 경험을 쌓았던 경험을 있었던 뭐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게 시장이 항상 뭐 돌고 도는 부분이 있는데, 뭔가 A로 봤는데 B로 해서 어쨌든 유사한 시기로서 좀 움직임 강하게 소형주 같은 경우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굉장히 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소형주 볼 때는 뭔가 이슈가 제 이렇게 돌아갈 게 있나 여부 뭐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웰크론한텍 사이트 가보면 여기 폐수처리 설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어제 같은 경우는 또 LG 에너지 솔루션 전고체 배터리 양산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다 나오면서 2차전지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웰크론한텍은 수처리 플러스 2차전지 쪽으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이거는 이제 시노펙스 이제 사이트인데 보도자료에서 인도네시아가 이제 아무래도 섬이 많은 나라이고 뭐 정수장이 잘 돌아가야 되고 또 굉장히 뭐 경제가 코로나 때문에 조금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주목해야 될 나라라고 저는 보거든요. 굉장히. 그리고 이 섬이 많기 때문에 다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설이라든지 굉장히 뭐 이것저것 발달할 게 많은 국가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중국, 뭐 베트남을 좀 많이 주시하는 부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경제 동남아 쪽에서는 그렇지만 뭐 인도와 인도네시아, 인도 같은 경우 인구가 받쳐주는 가운데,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이제 그러한 섬에 대한 연결이라든지, 그리고 굉장히 뭐 스마트폰, 핸드폰 사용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인구 대비 뭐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뭐 지역별로 지금 좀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제가 파악했을 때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때 한 사람당 그 휴대폰이 여러 개가 있고 또 지역마다 좀 안 터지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 개 이렇게 사용하는 부분도 있고 하다 여러 가지 부분인데, 하여튼 조금 말이 샜는데 하여튼 뭐 이런 식의 뭐 정수장 가동을 시작했다라는 내용이 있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필터에 굉장히 뭐 강력한 뭐 기업이다, 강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로 그 노하우를 가지고 마스크를 만든 부분도 있었죠. 지금 그게 또 아마존에 진출을 해서 뭐 예전에 나온 부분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마스크 관련주로서 살펴볼 필요성도 있지만, 물론 지금 뭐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느 정도 집에 마스크들이 쌓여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느 정도 비축을 해놓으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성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 시노펙스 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KF94, KF 인증은 아직 못 받은 걸로 확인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국 KN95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KN95 같은 게 미국의 N95와 동일한 그런 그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 승인에 플러스 유럽 그리고 또 미국까지 뭐 여러 가지 승인이 돼 있는 뭐 마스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직접 좀 써봤는데 일단 귀가 편해요. 일단 귀가 편하고 이제 호흡하기도 좋고 하여튼 뭐 탄성 부직포로 해서 약간 근데 조금 과하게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이제 약간 끊어질 위험이 있긴 한데, 어쨌든 뭐 그렇게 과하게 당겨버리지 않는다면 귀에 그 줄을 탄성 부직포로 굉장히 뭐 귀가 편한 마스크다. 그리고 성능도 괜찮은 마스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 하여튼 뭐 여기서 쭉 나와 있죠. 뭐 인증에 대해서 뭐 성능을 인정받았다라는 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비록 이제 뭐 마스크의 쪽으로 실제로 매출이 확 늘어날지는 미지수지만 테마성이 있다. 그래서 수처리 플러스 마스크. 어쨌든 그 수처리에 관련 그 필터에 관련 기술력을 결국 마스크도 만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 일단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는 장대 음봉도 있고 여기 왔다 갔다 뭐 있는데, 조금 차트를 크게 보면 이때가 이제 유충이었어요. 유충 관련해서였고, 뭐 그 이후에 뭐 2차전지 관련 뭐 왔다 갔다 움직인 부분도 있었고, 하여튼 그런 가운데 주가가 많이 레벨이 됐죠. 유충 이후에도. 여기서도 이렇게 지지받고, 그래서 그런 가운데 지금 계속적으로 4,750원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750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해준다면 좀 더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가운데서 뭐 수처리가 부각될 수도 있고, 2차전지가 수처리보다는 사실 근데 2차전지 쪽으로 많이 부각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런 가운데 하여튼 일단은 4,750원 뚫어주는지 여부, 뚫고 안착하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겠고, 먼저 본다면은 뭐 지금 구간에서도 나쁘진 않겠으나 하단을 좀 잡고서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어쨌든 많이 올라오긴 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정말 많이 밀리고 움직인다면, 그 시장 상황도 고려하면서 많이 밀리고 움직인다면 60일 내지 뭐 120일 이동평균까지 밀렸다 이렇게 잡고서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하단 본다면 요 정도, 아이고 잘못 그었네요. 하단 본다면 한 요 정도, 여기 저가에서 조금, 그리고 요 캔들의 중심가 정도, 그리고 여기 약간 시가에서 살짝 밑에, 결국에 4,100원 라인 정도, 결국 60일 이동평균 따라오는 요 라인 정도를 하단을 중요하게 보면 좋지 않을까 싶고, 상단에서는 일단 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기 4,750원 여기 돌파 여부 중요하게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또 시노펙스 차트 흐름 많이 다릅니다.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흐름들이 나왔다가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계속 빠지고 있어요. 계속 빠지고 있고 한데, 최근 어쨌든 뭐 진단키트 관련주도 그렇고 굉장히 뭐 하락하던 가운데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얘도 굉장히 뭐 하락은 하긴 했지만 한 번 정도 움직이지 않을까? 테마성으로 약간 지금 요거 이런 식으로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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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삐죽, 이거는 이제 아마존 관련해서 기사 나왔을 때 흐름이었고, 하여튼 삐죽 움직여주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일단은 뭐 추세 자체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여기 이 라인, 이 저가 라인과 뭐 요 정도 라인, 요 정도 라인이 이탈이 없는 선에서 본다면 조금 뭔가 챙길 구간은 나오지 않을까? 장중에 튀어줬다 이렇게 빠지는 그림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차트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리가 지금 보시면 여기 고가에다 여기 상한가 쳤던 요 자리랑 또 겹쳐요. 그래서 여기서 좀 계속적으로 잡아주면서 또 조금 이평선을 모아준 다음에 다시 이제 추세를 살리지 않을까에 대해서도까지도 조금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웰크론한테카 시노펙스라는 종목을 살펴봤는데, 사실 뭐 수처리가 뭐 부각이 될 수도 있고, 그 외에 이제 코로나에 대한 부분으로 마스크라든지 또 웰크론한테카 등 2차전지 그쪽으로 더 많이 부각이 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수처리라는 키워드로 좀 묶어서 두 종목에 대해서 좀 살펴봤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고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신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